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제 사회사 할게요. 사회사 할 거고, 아, 추워서 <laughs> 가디건 하나 입고 <laughs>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옷이 너무 똑같은 것 같아갖고, 어, 예. 어, 오늘은 사회사, 이제는 전근대사 마지막 사회사 파트고요. 어, 다음 강의 아마 문화사 파트까지 하면은, 아, 우리가 그, 어, 여러분 이제 학교 어, 다음 주에 오게 되면은 이제 근현대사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여하튼 전반적인 그 후기 때 분위기, 정치사만 빼놓고 나머지는 다 역동적입니다. 경제사, 사회사, 문화사 모두 뭔가 변화, 새로운 시세기가 오는 그런 양상이 도래를 합니다. 자, 다시 우리가 조선시대 때 반상제 원리로 네 개 층, 양반, 중인, 상민, 천민이라는 네 개 층이 있는데, 자, 후기 때가 되면은 이런 용어를 써요. 교과서적으로. 아, 신분제가 신분제의 동요라고. 동요, 뭐 동요, 뭐 우리 딸내미가 부르는 그런 노래는 아니고 동요. 변화가, 신분제가 크게 크게 변화가 됐다는 건데, 그러면은 신분제가 왜 변화가 됐냐면은 잘 나오는 게 여러분 이런 게 있죠. 일단은 어, 조선 후기 때 재정이 상당히 악화됩니다. 아, 그래서 양난을 겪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거를 메꾸는 과정에서 국가가 공명첩, 많이 들어봤죠? 납속이라고 하는 이러한 것을 통해서, 자, 공명첩이라고 해서 일종의 신분제를 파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명첩 혹은 납속책, 뭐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자, 그래서 공명첩 혹은 납속책이라는 걸 통해서, 자, 어, 이런 걸 통해서 신분을 사는 현상들이 많이 일어났고, 또 뭐 돈이 있는 상민들 같은 경우는 또 족보, 족보를 또 어, 사는 경우도 있겠죠. 족보를 사갖고 이름난 가문들의 족보를 사갖고 이렇게 매입해갖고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양반 신분을 또 매입하는 경우도 있겠죠. 이것도 뭐 공명첩 하나의 납속의 하나의 일환이 될 수가 있고, 또 이런 것도 있었대요. 아무도 모르는 옆 동네로 가는 거야. 내가 어, 돈을 벌었어. 그리고 나서 아무도 모르는 다른 먼 동네로 가는 거야. 그리고 대한민국 넓습니다. 여기 충청도 서산에 있다가 저쪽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뭐 충주나 이쪽 가갖고, 어허, 나 양반일세. 이게 모칭유학이라는 사료의 표현이 나오는데 그런 <laughs> 방식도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쉽게 또, 또 도망가기도 했었고, 우리 옛날에 그 영화, 뭐 드라마죠. 뭐 장혁이 나왔던 것 같아. 추노처럼 또 노, <laughs> 하여튼 도망가는 사람들 많았고, 하여튼 이런 걸 전반적으로 뭐 공명첩, 어, 납속책, 이게 가장 잘 나오는 거고, 뭐 족보 매입, 뭐 도망가기도 하고 양, 다른 지역에서 가갖고 양반 행세하는 경우, 이런 것들이 허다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또 어, 신분제의 동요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 이에 따라서 아, 전형적으로 요 양반의 수는 증가합니다. 그리고 상민의 수는 감소, 천민의 수도 감소해. 조선 전기에 비해서, 조선 전기에 비해서 이러한 양반수의 증가가 일어나게 되고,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적었던 양반의 수가 무지 늘어나니까 양반 내에서 계층 분화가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자, <laughs> 어떻게 계층 분화가 일어나게 되냐면, 자, 이 세 가지, 제가 이것도 한번 그냥 우스갯소리로 수업 시간에 한 것 같은데, 권반이라는 게 있어. 이거는 그냥 양반의 수가 늘어나서 계속 권세 있는 양반이라고 보시면 돼. 계속 힘이 센 양반을 권반, 건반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 향반이라고 해서 요거는 권세는 무너졌어도 그냥 향촌에서 그 지역에서 그냥 아 그냥 거기서만 떵떵거리는 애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반보다는 힘은 약하지만은 그래도 그냥 지방에서 내가 예전에 양반이었거든, 내가 옛날에 이 정도였거든 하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이름 힘 좀 쓸 수 있는 애들, 이런 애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몰락 양반들이 생깁니다. 그 애들을 뭐라고 해? 잔반이라고 했죠. 잔반. 홍경래가 바로 이 잔반 계열이었습니다. 이렇게 세 개, 세 가지 예로 양반들이 계층 분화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해하기 쉽죠. 가장 센 건 건반, 유지, 지방에서 어느 정도 완전 몰락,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반들은 세 계층으로 자기 분화를 하게 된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냥 편의상 이것도 하나 그어줄게요. 이상. 자, 이제 이게 중인을 볼게요. 아, 이게 아직 우리 학계에서, 우리 한국사 학계에서 정리가 못해, 정리 못한 숙제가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중인이라고 하는데, 이게 고려시대 때는 중류층이라고 하죠. 중류층이라고 하고 조선시대 때는 중인이라고 부르는데, 중인 이 안에 두 가지가 있어. 또 중인 안에. 근데 중인 안에 또 중인이 있다. 중인 안에 또 중인이 있어. 그러니까 아니, 선생님이 하는 정도 하면 충분하십니다. 이건 나중에 이건 학자들의 몫이야. 학자들의 몫. 근데 이게 해결이 안 나? 해결이 안 나는 것 같아요. 하여튼 중인이라고 하는 그 중, 어, 양반과 상민 중간에 있는 계층들이 하나 있는데, 조선시대 때 중인이라 불렀던 얘들이 있는데, 얘들 내에서 좀 약간 입장이 다른, 다른 애들이었던 거야, 따지면은. 자, 다시 정리해보세요. 자, 홍길동으로 대표로 하는 애들, 하나의 계층. 걔들을 뭐라고 하냐면은 서얼. 그러니까 중인, 서얼이 중인에 들어가는데 중인 내에서 또한 두 가지로 나눠진다. 그러니까 서얼이라는 계층이 하나 있다고 보시면 돼. 중인 내. 그리고 그냥 중인이라고 불러준 애들이 있는 거야. 그냥 중인이라고. 자, 그럼 얘들은 어떤 애들이냐? 그냥 기술관직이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고려시대 때, 어, 그건 좀 그렇다. 아, 고려시대 때 얘기하면 좀 향리가 들어가니까 그냥 기술관직, 그러니까 역관, 뭐 산관 이런 애들, 그러니까 특별한 일을 하는 애들, 얘들을 또 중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볼게. 그럼 이 서얼이 있고, 자, 중인이 있는데 이 서얼들은, 자, 둘 다 조선 후기 때 되면은 무엇을 하냐면은 자신들의 신분을 올려달라, 양반 대접해달라는 거야. 특히 서얼들도, 그러니까 서얼들 같은 경우는 어, 어머니의 피에 따라서 자신들이 저기 중인층에 들어간 거잖아. 자신, 내 어, 아빠는 다 양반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얘들도 어, 우리 올려달라 올려달라 한 거고, 중인들은 또 이쪽 기술관직 중인들은 나중에 이 사람들 얘기했죠. 돈을 가장 많이 번다고. 어? 대표 역관 같은 애들 돈을 버니까 얘들이니까 신분만 중인이었지 삶의 영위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 이 건반 정도의 삶을 영위했었을 거예요. 어, 이 사람들이 돈을 버니까 뭐까지 하냐면은 잘, 상당히 많은 위학문학이라고 하는 문화활동도 상당히 많이 합니다. 여러분, 문화활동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자본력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야. 우리가 도, 먹기 살기도 힘든데 문화활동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중인들, 이쪽 기술관직 중인들은 여기만 돈이 많아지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도 야, 신분 올려달라 <laughs> 이런 분들 서로 각자에 각자. 자, 그러면 일단은 자, 어, 서얼들은 자신들의 신분을 올려달라고 하면서 집단적으로 과거부터 상소운동을 할 거야. 전하, 우리의 신분을 올려주십시오 하면서 집단적인 상소운동을 해요. 집단적인 상소운동을 하는데, 자, 그리고 이, 이 서얼들이 그래서 이런 상소운동을 하는데 아직 올려주진 않았습니다. 올려주진 않았고, 어, 대표적으로 어느 왕 때 서얼들이 대거 많이 올라가냐면은, 자, 정조 때, 정조 때 요거 규장각, 그쵸, 규장각, 정조의 브레인들을 모아놨던 규장각의 검서관이라고 하는 규장각 검서관이라는 요 자리에 정조 때, 자, 이 규장각 검서관으로 많이 서얼들이 등용됩니다. 이덕무, 뭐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어, 북학의를 저술한 중상학파의 대표적인 학자인 박제가, 뭐 그 다음에 유득공, 발해고 썼던 역사책들, 이런 인물들이 다 출신 성분은 서얼이었고 얘들이 규장각 검서관에 서얼 자리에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정조가 서얼들의 신분을 <laughs> 올려주진 않았어. 자, 언제 올려주냐면 이게 예전에 상당히 헷갈리게 좀 많이 나왔거든. 뭐냐면은 그 정조가 신해 허통 이 아니고 신해 통공. 그러니까 내가 다 얘기해줄게. 천칠백구십일 년 신해년이죠. 천팔백오십일 년도 신해년이죠. 육십, 육십 년 뒤에 오잖아. 선생님이 어, 갑자생인데 어, 천구백팔십사 년생입니다. 그러면 갑, 다시 내가 어, 그 육십 하면 돼. 이천사십사 년도에 내 환갑잔치를 하겠지. 다시 갑자년이 오니까. 마찬가지 같은 신해년인데 이때가 신해년이어서 이때 신해통공, 이때가 신해년이었고 신해허통이라고 해서 이거는 기억나시죠? 금난전권 어, 폐지. 예? 저기 어, 시련정권, 시전상인들의 그 특권을 폐지한 게 신해통공이고, 신해허통은 이때 천팔백오십일 년에 풀어줬어. 그러니까 정조 때가 아니야. 그러니까 얘들은 그걸 신해허통이라고 해서, 신해허통이라고 해서 천팔백오십일 년도에 철종 때, 철종 때 서울들의 신분 상승. 그러니까 얘들이 지속적으로 요구했던 게 문과응시야. 문과응시. 문과의 대과, 특히 대, 문과 응시가 원래는 안 됐거든요. 요거를 허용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차별을 그때 철폐, 천팔백오십일 년도에. 자, 그러면 중인들 볼게요. 기술관 중인들인데 얘들도 마찬가지로 자, 이런 거 하는데 우선 얘들이 돈을 상당히 많이 벌습니다. 재산을 상당히 많은 액수를 축적합니다. 아이, 돈이 있어? 어, 뭐니 뭐니 해도 이 머니를 있었어. 그래서 이 재산을 축적하니까 얘들이 역관, 의관, 어, 의사, 역관 하여튼 하면서 돈을 상당히 많이 벌게 됩니다. 그러니까 얘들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요구를 합니다. 얘들이 하는 운동을 뭐라고 하냐, 여기 똑같은 거야. 소청. 얘들은 좀 약간 구분짓기 위해서 소청. 이것도 상소하는 거지. 상소 쓰면서 청하는 거야. 우리도 올려주세요. 우리도 올려주세요. 우리 신분, 우리들이, 우리 중인들 어, 소청운동 전개하는데 얘들은 실패. 안 올려줘 결국은. 어, 중인들은 나중에 안 올려줍니다. 안 올려줘요. 그래서 보면 또 이 중인들 가운데 또 그 대표적으로 뭐 유홍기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급진개화파 쪽으로 또 빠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게 됩니다. 어, 얼마나 아, 이 평등한 사회를 부르짖으며 아, 안 되겠어 하면서 또 나중에 개화파들이 나오는데 얘를 이렇게 간단하게 소청운동을 한다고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또 잠깐 언뜻 얘기했는데 위항문학이라고 해서 얘들이 돈을 버니까 시사라고 해서 쉽게 말해서 시 짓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 문학회를 조직하는 문학회. 어, 우리 어, 토문처럼 토요문학회처럼 어, 토문 많이 나오네요. <laughs> 하여튼 어, 문학회를 조직하는 거야. 시사, 시를 짓는 사람들의 모임. 와, 어느 정도 우리도 니네만큼 양반들아, 우리도 이런 능력이 있다. 그래서 시사라고 하는 그런 것도 조직하면서 얘들이 활동을 하게 됩니다. 됐고, 하여튼 결론적으로 서울은 나중에 성공. 신해년에. 근데 결국 중인은 어, 똑같이 이렇게 상소운동 같은 걸 전개하는데 실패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는 아직 역사학계가 정리가 못 된 것 같아요. 하여튼 중인 안에서 자, 서얼이나 또 중인이 있다. 이 여기서 나오는 중인은 기술간 중인. 여기는 신분상 어머니가 첩에, 어머니가 첩이면은 서얼, 서얼 많이 들어갔으니까 됐어. 자, 이제 상민으로 넘어갈게요. 자, 아, 이제는 우리가 이거 다시 농업사 할 때 같이 다 조선 후기 농업사. 자, 어떻게 됩니까? 어, 모내기법이 실시됐어. 노동력이 감소했어. 광작 경영하는 사람이 생겼어. 그래서 돈을 많이 번, 돈을 많이 번 농민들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 사람들을 <coughs> 자, 그 사람들은 다시 이걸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다. 부자가 되었다. 그래서 부농이라고 했고요. 광작 경영한 사람들, 경영형 부농이라는 표현도 나온다고 했죠. 어, 그 다음에 자, 일반적으로 또 되게 크게는 또 임금 받는 노동자, 임노동자, 도시로 가서 또 이렇게 임노동자, 또 일부는 부농에서 플러스가 돼갖고 양반까지 가는 사람도 있겠죠. 하여튼 이렇게 그냥 두 가지로 나눌게요. 그냥 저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면 되고, 자, 그래서 어, 이 임노동자는 이제 토지에서 이탈해서 이제 농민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상민이 되거나 아니면은 뭐 수공업자가 되거나 뭐 이런 사람들은 이제 빠지게 되는 거고. 자, 여기서 제, 재밌는, 재밌는 것보다는 <laughs> 좀 중요한 게 하나 나오는데, 아, 이거 지우개가 어디 갔냐, 지우개가 어디 갔냐. 어, 자, 이거 좀, 어, 여기 보냐. 자, 보세요. 어, 자, 이렇게 돈을 벌었단 말이야, 부농들이. 자, 부농들이 돈을 벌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여기, 여기 이제 또 지방에 있었던 재지 사족들. 그러니까 이, 대개는 뭐 향반 정도가 되겠지. 향반. 대개는 뭐 건반일 수도 있고, 이런 애들이 이제 붙게 되는 거야. 자, 요 지방에서 얘들하고 잔반은 뭐, 뭐 차제 치고 그냥 저 넣을게요. 뭐 그냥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얘들하고, 자, 얘들하고 대개는 향반일 거야. 얘들이 지방에서 붙게 돼. 붙게 돼. 그래서 이런 걸 역사 용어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빨간 걸 볼게요. 향촌에서 전쟁했다는 거야. 향전이라고 해. 자, 다시 원래 지방에서 기득권 세력이었던 양반들, 재지사족들, 재지사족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유양소를 장악하고 있었던, 그러니까 사림들이지, 어떻게 보면 옛날 사림들. 얘들하고 새롭게 돈을 벌어갖고 뜨는 얘들이 각 지방에서 붙는 거야. 이거는 뭐 전국적으로 지방에서 그냥 붙는 거야. 뭐 공주에서도 향전이 발생할 수도 있고, 뭐 부여에서도 발생할 수가 있는 거고, 뭐 천안에서도 발생할 수가 있는 거고, 대전에서도 발생하고 있는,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향전이 예전 재지사족과 새롭게 돈 번 부농들 간의 지방에서 권력쟁탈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쓰리 써드릴게요 그냥. 그러니까 이거는 향촌사회에서 향촌사회에서의 주도권, 권력 주도권 경쟁이고요. 자, 또 어떤 용어가 나오냐면은 저쪽 재지사족들한테는 무슨 용어를 쓰냐면은 구향, 옛 구자라고 보시면 돼. 옛날의 향, 옛날 세력이야. 옛 세력, 옛 세력. 그럼 구향이 있으면 여기 부농은 뭐겠어? 신향이지, 신향. 새로운 향촌 세력. 옛날 향촌 세력과 자, 그 다음에 새로운 향촌 세력이 향전이라고 해서 한판 붙는 겁니다. 브이에스. 아, 좀 판, 하여튼 둘이 붙는 거야. 하여튼 여러분 잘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에 또 지방에, 지방에 또 하나의 세력이 있죠. 누구겠어? 바로 수령이야. 수령. 지방관이야. 지방관. 그러면 지방관. 자, 이제 부임해요. 지방관은 상피제. 내가 모르는 데 가요. 그 다음에 임기제 금방 떠나. 꼭 조선 후기야 시기는 그러면은 이 대개 어? 역사에서는 일반화시킨 그렇지만 대체로 이렇게 그냥 교과서에 나와. 새롭게 이 수령들이 자, 지방 왔어. 어, 내가 공주 어 수령으로 왔어. 그러면은 구양 쪽으로 갔을까? 신양 쪽으로 갔을까? 아, 한번 생각을 해봐. 되게 여기로 갔답니다. 신양. 그래서 요 지방의 수령들, 수령들은 요 신양한테, 신양한테 힘을 실어줬다고 합니다. 돈이야, 돈. <laughs> 그래서 요 신양한테 힘을 실어서 대개는 이제 향전이 발생하면은 수령과 신양이 함께 힘을 합쳐서 이 구양들이 권한이 처음부터 또 내려가고 얘들이 이 향, 향전에서 승리를 거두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은 큰 무리는 없습니다. 요게 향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아까 거의 부농인데 아니, 여러분 좀 오해할까봐 대체로 장반은 좀 포함이 안 되고 요 향반이 요 거의 구양의 주체입니다. 한번 다시 됐어. 이렇게 하면 좀 더 낫겠다. 됐어. 어, 향전 중요한 개념 하나 있고요. 이제는 천민으로 갑시다. 자, 이제는 천민인데, 아, 얘들이 이제는 신분, 얘들도 천민의 수가 줄어들었다는 거는 대개 얘도 신분 상승을 많이 했다는 거지. 자, 얘들이 신분 상승하는 방법은 뭐냐? 우선은 뭐 공을 세우면 되죠. 군공.
군공. 그러니까 저희 군대 가서 공을 세우면 되고 전쟁에서 뭐 적장의 목을 따거나 <laughs> 어, 뭐 큰 역할 하면 올려줘야지. 그 다음에 자, 바로 도망. <laughs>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도망입니다. 도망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군공 도망으로, 아, 모르잖아. 어떻게 이거 언제 다 하나. 그래서 군공 도망으로 신분 상승. 신분이 상승합니다. 이런 케이스가 있었고, 잘 안 나오나? 어. 자, 그 다음에 어, 또 이 천민에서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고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어, 이 당시에 조선 후기 때, 아, 뭐 이, 저는 좀 약간 이게 어느 정도 이런 케이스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영조가 아, 노, 노, 노비가 많으면은 국가 입장에서는 세금, 이 사람들은 노비는 세금을 안 내는 거니까 노비를 양민으로 만들면 좋겠죠. 그래서 정조가 양민의 수를 늘리기 위해서 노비 종모법이라는 제도를 했다고 합니다. 교과서에도 실려 있으니까 그냥 제가 적어드릴게요. 근데 이런 케이스가 얼마나 됐을까? 영조 때 어, 엄마의 어미의 어, 그, 어, 엄마가 노비면은 자식이 이렇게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예전에 일천직천이었잖아. 하나가 천하면 즉 천하란데, 하여튼 엄마가 노비인 사람만 노비라는 거. 어, 그러니까 어, 이런 노비 종모법 제도가 있었고, 그냥 이게 교과서에 있었다는 거니까 그냥 넘어가시고, 더 중요한 거는 천팔백일 년에 정조가 정, 아니 정조가 한 건 아닙니다. 공로, 정조가 거의 세팅을 한 거지. 근데 정조가 죽잖아, 천팔백 년에. 그래서 이게 순조 때 있었던 일인데 한 육만 육천 명의 공노비를 해방시켜줍니다. 육만 육천 명의 어, 공노비를 완 해방시켜줘서 어, 이러한 또 노비수가 또 상당히 좀 줄어들게 되는, 자, 이런 거를, 이런 두 가지 제, 이거 팩트니까요. 그래도 알아두셔도 좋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제도가 어, 이거는 십팔 세기 후반, 이건 십구 세기 초, 예, 이러한 두 가지 정책으로 노비의 수가 대폭 또 감소하게 되는, 이건 팩트니까 뭐 알아두면 뭐 나쁜 건 아닙니다. 여하튼 어, 이러한 것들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음. 아, 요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건 향전입니다. 향전 잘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끝났어요. 어, 음, 여기서 이제 하나를 더 할게요. 이게 원래는 홍경래 난, 그 다음에 그 임술농민봉기 할 때 나온 건데, 여기서 저는 그냥 연결을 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 이거를 좀 갖고 올게. 어, 이러한 신분제의 동요라는 이런 현상에서, 자, 이러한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이러한 전반적인 이런 후기 사회사의 모습에서, 자, 어, 신분제 동요현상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이제 의식, 의식들이 성장합니다. 의식, 그러니까 여기서 의식은 그 사람들이 이 생각이나 이게 변화가 생기는 건데, 어떤 이념적인 변화, 어느 새로운 문물도 들어오고 새로운 사상들을 보내주고, 그래서 이런 신분제 동요, 이러한 사회의 변화로 인해서 의식의 성장을 하게 되는데, 자, 크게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 한 가지가 워낙 중요한 주제야. 그게 바로 실학이거든. 실학은 다음 시간에 문화사 파티를 할 거고, 여기서는 이런 의식의 성장의 두 가지만 그냥 정리를 좀 할게요. 첫 번째, 예언 사상이 등장합니다. 자, 첫 번째 예언 사상이 등장하게 되는데, 자, 그래서 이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예언 사상은 정감록, 정감록이라고 해서, 아우, 또 정씨 또 나와요. 정씨가 세상을 장악한다는 거야. 정씨가 세상을 지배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 혹자는 뭐 정도전 계열에서 만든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하여튼 어, 정감록이라고 해서 정씨가 세상을 지배한다는 정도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뿅 나타난대. 그래갖고 어, 그러니까 일종의 메시아, 아, 메시아 신앙이죠. 정감록이라고 하는 예언 사상이 나오게 되고요. 또 불교 파트에서 맨날 나오는 거 미륵불이 나오는 거죠. 미륵신앙. 이런 것도 조선 후기 때 어, 상당히 또 크게 유행을 하게 됩니다. 아, 끝으로 또 이제 종교 파트인데요. 종교 파트에서는 자, 요 평등의 이념이 을 부르짖는 종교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첫 번째는 저 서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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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학인데, 어, 우리 저기, 어, 우리 그 <laughs> 채연이가 어, 저기 민트 초코로 분당 정치를 했을 때, 아, 서학도 하나 나오더라고요. 거기서는 파, 뭐 파인애플 초코가 했는데, 하여튼 이 서학, 아, 서학은 어, 서쪽의 학문입니다. 그러니까 역사 파트에서 서학은 뭘 얘기하는, 천주교를 얘기하는 거예요. 천주교. 자, 그래서 아, 천주교, 카톨릭, 천주교인데 우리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죠. 우리는 그 뭐냐면은 처음에는 학문으로 들어옵니다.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학문으로 들어오게 되고, 다른 데와 좀 다릅니다. 그 카톨릭이 아, 저도 어, 카, 어, 카톨릭 요즘엔 열심히 안 다니는데 냉담자라고 합니다. 성당, 저도 성당 다녀서 세례명도 있습니다. <laughs> 요한이라고 하는데, 하여튼 어, 이 카톨릭이 요쪽, 요쪽 충청도 지역, 우리도 공주 조금 이게 또 요쪽 가본 친구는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성지도 있죠, 여기. 어, 아, 갑자기 황새바위죠. 황새바위 성지도 있고, 원래 저쪽 그 제 고향 또 서산, 또 당진, 당진 지역 하면은 그 대건, 김대건 최초의 사제죠. 어, 대건 이렇게 솔매성지 거기 있고요. 하여튼 어, 상당히 또 우리 해미읍성 또 가면은 또 천주교 박해했던 그런 것들이 거기에 많이 있습니다. 하여튼 이쪽 충청도 내포 지역이라고 하는 요 지역이 또, 어, 천주교에 상당히, 어, 많이 또 믿었던 분이고, 또 아마 또 이쪽 금산 지역 이쪽도 아마 상당히 많은 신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윤지충이라고 해서 예전에 제가 금산 답사 갔을 때, 어, 또 그런데 정조 때, 어, 윤지 그분이 아마 금산, 옛날에 금산이 진산이가 아마 그랬을 텐데, 아, 그 기, 그쪽과도 아마 상당히 또 거기도 카톨릭이, 어, 천, 서, 천주교가 많이 퍼졌어요. 아, 됐고, 하여튼, 어, 서학이라고 해서, 음, 아, 아, 혼자 말하고 혼자 됐고 나가네. 하여튼, 어, 서학이라고 하는 이 천주교가 들어와서 처음엔 학문으로 들어왔다라는 거. 그 다음에 최초의 신자는 이승훈이라는 분일 거예요. 그 다음에 최초의 사제는, 어, 저기 김대건이고, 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러면 이 서학과 어떻게 보면 반대적인 느낌의 서학을 반대한다고 해서 동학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둘이 평등을 얘기한 건 똑같습니다. 어, 평등을 얘기한 건 똑같고, 자, 그래서 어, 동학이라고 해서 원래 이 사람도 장반 출신입니다. 경주 최씨예요. 그래서 어, 장반이었던 원래는 최제우, 최제우라는 인물, 아, 많이 있고요. 이제 최제우가, 어, 사형을 당하죠. 사형. 어, 혹세무민, 세상을 어려웠고 사, 어, 사람들을 속였다 라고 하는 혹세무민죄로 이 최제우가 아, 죽게 되고, 그래서 나중 되면 여러분들 동학농민운동 아주 중요하죠. 이 동학농민운동을 배우는데 원래는 이 동학농민운동의 시작, 이 최제우의 이 죽음에 대해서 국가가 다시금 어떻게 보면 재심해달라는 의미예요. 오늘날 따지면은 우리 어떻게 우리의 교조, 교조신원운동이라고 해요. 우리 교조인 어떻게 최제우가 그런 인물이냐, 혹세무민한 인물이냐, 그런 인물 아니다, 그런 인물 아니다 하면서 어, 바꿔달라부터 출발했던 게 동학농민운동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하여튼 최제우가 죽게 되고 그의 아들이었던 최시형이 이 대 교주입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 최시형이 동학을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어, 세팅했던 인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최시형이 자, 동경대전이라고 하는 것과 용담유사, 동경대전, 용담유사라고 하는 어, 뭐, 뭐 교회나 이런 거 따지면 성경 같은 거예요. 성경 같은 거를 어, 최시형이가 만듭니다. 아, 뭐 좋았어. 뭐, 아, 좋은 거보다는 일단 기본적으로 세트 잘한 게 어, 글자를 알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게 동경대전. 그 다음에 용담유사 이야기잖아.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버전이 두 개 있던 거지. 어, 식자층과 비식자층 이렇게 해서 나누기도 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결국 이 동학도 어, 인내천 사람 많이 또 여러분 동학하면 또 인내천. 하늘 아래 있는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는 인내천 사상이 되고요. 결국 이 동학의 뿌리를 두면서 이제 또 우리 어, 민족 종교로서의 역할을 틈틈이 하는 게 또 동학이 되겠습니다. 근현대 시간에 훨씬 더 더 나오는 내용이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조선 후기의 사회사가 되겠고요. 어, 뭐 향전 중심으로 보시고, 아, 중인 혹시 이해 안 가시면은 뭐 나중에 저한테 오시면은 제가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밖에 제가 아무리 해도 이거 이거 이렇게밖에 설명 안 돼. 그러니까 우리 교과서에는 좀 그래서 근데 중인이 맞거든요. 또 괜히 여러분 헷갈릴까 봐 또 중간 계층이라는 표현 쓰는데 그냥 중인이지 뭘. <laughs> 그래서 어, 이러한 변화가 있었다는 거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 삼십오 강 이제는 문화가 파트까지 요번 주 강의 올릴게요. 안녕!